안녕하세요. 김안과병원 사시소아안과센터 전문의 최다예입니다. 오늘은 점점 근시가 심해지는 우리 아이 치료할 수 있나요? 라는 주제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질문을 올려주시면 강의가 끝나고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어머님들과 아버님들이 아이를 데리고 눈이 나빠졌어요 라고 내원하게 됩니다. 이제 눈이 나빠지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근시로 눈이 나빠진 경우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근시는 뭘까요? 일단 사람의 눈이 아주 정상인 상태를 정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시는 빛이 들어왔을 때 빛이 망막에 딱 맺는 상태를 말하는 거고요. 이런 경우에는 안경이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원시라고 하는 거는 눈이 필요한 것보다 조금 짧아서 빛이 뒤로 넘어가게 되는 거고요. 근시는 눈이 필요한 것보다 길어서 빛이 앞에 맺히게 됩니다. 근시가 되면 이런 마이너스 디옵터로 표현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오목 렌즈를 사용해서 교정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거랑 좀 다른 개념으로 어, 난시가 있습니다. 원시나 근시나 정시 모두에 난시가 추가로 있을 수 있는데요. 난시는 각막의 표면이 균일하지 못해서 빛이 이제 산란되는 걸 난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원시, 정시, 근시는 일, 어, 이렇게 이어지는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근시는 얼마나 흔할까요? 일단 전 세계적으로 이천십 년도 기준으로 전 세계 인구의 이십팔 퍼센트가 근시라고 보고됐습니다. 이게 점점 늘어나고 있어서 이천오십 년이 되면 전 세계 인구의 오십 퍼센트가 근시가 될 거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특히 더 근시가 흔한 편인데요. 소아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이천팔 년도에서 십이 년에 이제 조사했던 결과인데요. 육십사 점 육 퍼센트가 근시라고 하고요. 그 중에 오 퍼센트는 고소, 고도근시라고 보고가 됐습니다. 고도근시는 뭐냐면 근시의 양이 많은 건데 보통 아까 표현한 그 마이너스 디옵터 중에서 한 육 디옵터가 넘어가면 보통 고도근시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후 연구를 보면은, 어, 조금 더 숫자가 늘어나서 육십오 점 사 퍼센트가 근시였고요. 육 점 구 퍼센트로 고도근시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시는 예전에는 그냥 안경을 쓰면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제 근시는 그 단순한 불편감 이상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고도근시가 될수록 황반변성, 녹내장, 망막박리, 어, 신경 이상, 사시 등등의 위험이 점점 늘어납니다. 고도근시일수록 늘어나고요. 늘어나는 디옵터에 따라서 위험이 점점 늘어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근시가 왜 생기고, 어, 이걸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 알아보는 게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근시가 생기는 데는 첫 번째는 유전적인 요인이 있고 두 번째는 환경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유전적인 요인은 크게는 인종의 영향이 있고요. 두 번째는 부모님의 영향이 있겠습니다. 환경적인 요인으로 가장 많이 언급되는 것은 이제 근거리 작업과 야외 활동이 되겠습니다.
저 인종적인 영향을 보면 어, 전 세계 인구를 놓고 보면 우리나라가 성인 기준으로 어, 근시 유병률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가장 높은 편에 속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싱가포르나 타이완, 뭐 베이징 등 뭐 아시아권에서 근시 유병률이 특별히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부모님의 영향도 있는데요. 이제 부모 모두가 근시일 때 혹은 부모님 근시가 심했을 때 혹은 집안 소득이 높을 때도 근시 유병률이 늘어난다는 그런 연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안경을 쓰고 계시다면 이제 본인의 아이가 학령기가 되었을 때 근시가 진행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조금 인지하고 계시는 게 필요합니다. 다음의 환경적인 요인으로는요, 이제 근거리 작업인데요. 어머님들이 오셔서 뭐 요즘에 유튜브를 많이 보고 뭐 핸드폰을 많이 하고 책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눈이 나빠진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시는데요. 어, 근거가 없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책을 여러 권 읽는 경우에 근시가 더 많아진다라는 연구가 있었고요. 이 근거리 작업과 관련된 연구를 이제 정리한 표인데요. 이 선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근거리 작업을 하면 눈이 나빠진다는 게 이제 확인이 된 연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연구가 여러 개 있었고요. 물론 그게 확실하지 않은 연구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가 이제 근시가 생기고 근시가 진행하는 게 전부 다 책을 읽는 거, 뭐 핸드폰 하는 거 그것만으로 설명될 수는 없지만 어, 일단 그런 근거리 작업이 근시에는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것은 맞는 이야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야외 활동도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야외 활동을 많이 할수록 근시가 더 적게 일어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래, 그런데 이제 이게 야외 활동이 운동과 연관이 되는 걸까라고 봤을 때는 실내 운동을 하는 것하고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일조량이 적은 나라일수록 어, 근시가 더 많다는 그런 연구도 있었고요. 그럼 근시가 치료가 될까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근시 치료라고 하면 안경을 벗을 수 있고 또 근시가 없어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 그러한 치료는 불가능하고요. 근시 치료의 목적은 근시가 더 나빠지는 속도를 줄이고 그래서 근시 진행을 최대한 억제하는 게 치료가 목-, 치료의 목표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 잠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근시는 필요한 것보다 눈 길이가 길어진 거기 때문에 아이들은 대부분 성장하면서 눈이 점점 더 늘어나게 되고요. 그래서 한번 생긴 근시는 잘 없어지지 않고 대부분 성장에 따라서 조금씩 진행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근시가 진행한다는 걸 보여주는 그래프인데요. 근시 치료를 언제 해야 할지, 어느 시기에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인지를 이 그래프를 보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위로 올라갈수록 근시가 점점 진행하는 거고요. 심해지는 건데 이 아래쪽은 이제 나이입니다. 보면 평균적으로 근시 진행이 가장 빠른 나이가 칠 세부터 십이 세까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이전에 조금 덜하고요. 이제 보통 만 나이니까 만 칠 세면 이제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나이거든요. 학령기가 되면서부터 급격하게 근시 진행이 보통 일어나고 만 십이 세, 십삼 세가 넘어가게 되면 근시 속도가 조금씩 느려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어, 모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지는 않고요. 예를 들어서 똑같은 나이에도 근시의 양이 원래 적었던 아이는 진행 속도가 느린 편이고요. 근시의 양이 많은 경우에는 어려서부터 또 나이가 들어서까지 계속해서 근시 진행이 빠르게 일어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만 칠 세에서 십이 세에 근시 치료를 하나 그보다 어린 나이에도 근시가 많다면 근시 치료를 필요로 할 수가 있고요. 이 뭐 나이보다 지났지만, 어, 고도근시여서 근시 진행이 굉장히 많다면, 어, 그 이후에도 진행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근시 치료의 대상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근시 진행이 일단 빠를 때, 근시 진행이 있을 때 치료의 대상이 되고요. 고도근시로 진행할 가능성이 높을 때에도 진행의 대상이 됩니다. 근데 고도근시로 진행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는 이제 여러 가지를 보고 말하는데요. 이미 도수가 높은 경우도 있고요. 또 부모님이 고도근시인 것을 고려하기도 하고요. 또 일 년에 진행하는 속도 혹은 육 개월에 진행하는 속도를 보고 예측할 수도 있습니다. 또 말씀드린 것처럼 어린 나이에 근시양이 많을수록 이제 앞으로 근시 진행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도 근시 치료의 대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것들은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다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상담 후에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근시 치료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가장 흔한 것은, 어, 약물 치료인 아트로핀 안약이 있고요. 그 외에 각막 교정 렌즈, 억제 안경, 억제 컨택트 렌즈 등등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약물 치료인 아트로핀 안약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트로핀 안약은요, 어, 기본적으로는 눈동자, 동공의 사이즈를 키우는 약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근, 안과에서 검사를 위해서 사용하던 약물인데요. 이 약을 사용하면 이렇게 눈동자가 커지고요. 어, 우리가 가까운 데를 볼 수 있는 조절 능력이 이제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약을 조절마비제라고도 하는데요. 이 약이 이제 일 퍼센트짜리 원액이고요. 이걸 희석해서 나온 약물들이 있어요. 그래서 영 점 일 퍼센트짜리 희석 일회용 안약이 지금 시판되고 있고요. 해외에는 영 점 영일 퍼센트 더 저농도의 그 안약들도 판매가 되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이 약들은 판매는 어렵습니다. 아, 판매되고 있진 않아요. 그래서 일단 이 약이 효과가 있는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일 퍼센트 원액으로 진행이 되었던 초기의 연구인데요. 싱가포르에서 진행을 했고요. 나이는 육 세에서 십이 세, 이제 근시가 주로 진행하는 나이를 대상으로 했습니다. 보면 이 그래프에서는 아래로 내려갈수록 근시가 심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약을 사용하지 않은 아이들이 이렇게 점차 진행을 했어요. 이게 이 년 동안의 진행을 본 거고요. 일 퍼센트 안약을 매일 점안한 아이들의 경우에는 약을 사용하지 않은 아이들에 비해서 확실하게 근시 진행이, 어, 느려졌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오른쪽 그래프는 이제 눈의 길이를 가지고 똑같은 걸 본 건데요. 도수는 당연히 이게 덜 떨어졌지만 눈의 길이 자체도 약을 사용하지 않은 경우보다 사용한 경우에 진행이 훨씬 느렸다는 것을, 어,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약간 눈 길이가 줄어드는 효과도 있었어요.
그래서 대조군에 비해서 매일 점안을 하면 근시 진행이 칠십칠 퍼센트 감소했다라는 이제 이런 연구를 발표했습니다. 그럼 이 약이 부작용이 있었느냐라는 것도 같이 방-, 발표를 했는데 심각한 부작용은 없었고요. 알레르기 반응과 빛번짐, 근거리 불편감이 가장 흔하게, 어, 나타나는 부작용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아주 심각한 부작용은 없어도 아무래도 약을 넣다 보니까 눈부심이나 근거리 불편감 등이 있었기 때문에 더 낮은 농도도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연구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사에서 십이 세를 대상으로 이제 홍콩 사람들이 연구를 한 건데요. 아까는 일 퍼센트 안약이었고요. 지금은 영 점 영오, 영 점 영이, 영 점 영일 훨씬 더 저농도 안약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사용을 해도 이게 영 점 영오, 영 점 영이, 영 점 영일인데 여전히 이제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두 약을 사용하지 않은 대조군보다는 근시 진행이 억제되는 효과가 있었고, 어, 기준으로 보면은 영 점 영오는 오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영 점 이오 퍼센트는 영 점 영이오 퍼센트는 삼십 퍼센트 정도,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십이 퍼센트 정도 근시 진행이 감소가 됐고요. 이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높은 농도가 가장 효과적인 억제를 보였습니다. 세 가지 모두 뭐 아이들이 잘 적응했고 삶의 질의 차이를 보이지 않았다, 이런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아트로핀을 얼마나 써야 하느냐도 문제거든요. 그래서 앞선 연구들은 아트로핀을 일 년 혹은 이 년 사용하고 이제 결과를 보고를 했었는데요. 약을 쓰다 끊으면 다시 나빠지는 게 아닐까, 이제 이런 걱정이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그런 중단을 하는 연구를 해봤습니다. 이 년 동안 아트로핀을 쓰다가 끊으면요, 다시 나빠집니다. 나빠지는데 이 농도에 따라서 반응이 좀 달랐어요. 그래서 고농도를 쓰면 끊은 이후에 직후에 굉장히 빨리 나빠지고요. 저농도를 쓰면 약을 끊어도 나빠지는 속도가 조금 느렸습니다. 그래서 고농도 아트로핀을 쓰다가 중단할수록 그 이후 진행이 빠르다. 그래서 이, 이 이야기를 보면은 그렇다고 고농도가 나쁘다고 말할 수 있다기보다는 약을 쓰다가 중단할 때는 약 농도를 점차 줄여가면서 끊는 게 필요하다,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겠고요. 일 년 동안 중단을 했다가 다시 저농도, 가장 저농도인 영 점 영일 퍼센트를 시작하면 다시 둔화되는 그런 결과를 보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약을 사용할 때는 저희도 모두 부작용 설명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어머님, 아버님들이 부작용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이 많으세요. 근데 가장 흔한 부작용으로는 눈부신 것, 그리고 근거리 불편감. 근거리 불편감은 뭐냐면 마치 이제 노인들이 노안 증상을 느끼듯이 안경을 쓰고 책을 볼 때 불편해서 안경을 자꾸 벗으려고 한다든지 그런 불편감을 말하는 거고요. 그 외에 약에 의한 알레르기 결막염이나 피부염이 가장 흔합니다. 그러나 이제 아트로핀이 전신에 흡수됐을 때 가능한 전신 부작용이 있는데요. 사실은 굉장히 드물지만 이론적으로는 가능합니다. 그런 거는 입마름, 뭐 심박동 이상, 부정맥, 소변 저류, 변비, 뭐 조화운동 불능, 환각 등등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작용에 대해서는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하고요. 가능하지만 사실 저농도의 아, 안약을 전신적으로 흡수했을 때는 전신 흡수량이 많진 않기 때문에 굉장히 드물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아트로핀 농도는 높을수록 효과는 좋고 다만 높으면 사용 중단 시 근시진행이 나-, 많아질 수 있고 부작용도 좀 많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요. 아트로핀 안약 그럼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면 어, 모두 거의 많은 아이들이 사용할 수 있지만 모두라고 할 수는 없는 것이 소아과적인 특이 병력이 있거나 사교, 상호작용이 특별히 있는 약을 먹-, 복용을 이제 항상 하는 경우 또는 눈에 특별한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사용을 할 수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반드시 확인하고 시작을 해야 하고요. 어, 일 퍼센트 안약은 원래 만 십이 세 미만에는 이제 식약처에서 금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신 부작용 때문인데 다만 희석해서 사용하는 것은 가능하고요. 아주 드물게 일 퍼센트 안약도 필요한 경우에 따라, 어, 사용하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방법들에 대해 설명을 간단히 드리자면요. 앞서서는 이제 약물적인 방법이고 각막 교정 렌즈, 안경과 컨택트 렌즈는 모두 광학적인 방법으로 근시를 억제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광학적 방법에는 약간 기전이 있습니다. 이게 조금 어려워 보이지만 이해하실 수 있는데요. 일단은 근시가 있으면 사람 눈이 이제 빛이 망막 앞에 맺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망막 중심부를 기준으로 하면 앞에 맺히지만 망막 주변부를 기준으로 하면 빛이 바깥쪽에 맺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가운데는 근시인데 바깥쪽은 원시처럼 눈이 빛이 맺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주변부에 원시처럼 맺히는 이 현상이 눈한테 이런 사인을 줍니다. 지금은 원시니까 눈이 더 자라야 한다고. 그래서 어, 사실은 근시인데 눈은 이거를 성장의 신호로 보고 이 주변부 망막에 다 도달할 때까지 눈이 점점 성장하면서 근시를 악화시킨다라는 것을 밝혀냈어요. 그런데 안경을 쓰면 어떻게 되냐면요. 기존의 안경을 쓰면 빛이 여기는 맺는데요. 주변부의 이 원시화, 이 주변부가 원시처럼 되는 것은 교정이 잘 되지 않아요. 그래서 안경을 써도 근시 억제 효과가 별로 없다고 말씀드리는 거는 이런 것 때문이거든요. 그럼 가장 좋은 건 뭐냐면 중심부는 딱 맞으면서 주변부는 빛이 앞쪽에 살짝 맺히는 거예요. 그러면 눈한테 어, 눈이 충분히 기니까 더 이상 성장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시그널을 줄 수 있다면 근시 억제가 이제 일어날 수 있다라는 이런 기전을 가지고 만들어진 게, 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각막 교정 렌즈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오케이 렌즈라고 하는데요. 어, 상호명이지만 흔하게 드림 렌즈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거는 자는 동안에 착용하는 하드 컨택트 렌즈예요. 그래서 이거는 자는 동안 각막을 살짝 눌러줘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자고 일어나면 각막이 이렇게 가운데가 약간 평평하게 유지가 됩니다. 오랫동안은 아니고요. 보통 하루 정도 유지되도록 렌즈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 각막 모양이 변형이 되면서 굴절력의 변화가 생겨서 하루 동안은 안경을 벗어도 잘 보입니다. 일시적으로 근시를 없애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각막 모양의 변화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주변부도 초점이 잘 맞도록 만들어져요. 그게 안경과의 차이점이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그런 기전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는데, 일반적인 안경을 착용한 경우보다 이런 드림렌즈나 뭐 이제 각막 교정 렌즈를 착용한 경우에 안구 길이 기준으로 근시 진행이 사십삼 퍼센트 감소했다, 이런 보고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안경보다는 근시 억제 효과가 조금 더 있을 수 있고요. 그런데 각막 교정 렌즈는 이제 할 수 있는 아이들의 조금 제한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나이가 있는데요. 렌즈가 하드 컨택트 렌즈이기 때문에 렌즈 착용이 가능하고 제거가 가능해야 돼요. 성인들도 처음에는 하드 컨택트 렌즈 좀 적응이 어려우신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경험으로 봤을 때는 적어도 만 육 세 이상은 되어야 이제 좀 가능한 경우가 많고, 그보다 어려도 아주 협조가 잘 되면 할 수는 있지만 보통은 만 육, 칠 세 이후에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각막 모양도 중요한데요. 각막 모양이 렌즈에 적합하지 않은 경우가 있어서 이거는 검사를 하고 가능한지를 지금 안과에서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근시의 정도도 고도근시에 가깝다면 각막 교정 렌즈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수면 시간이 적당히 유지가 되어야 이제 하루 종일 근시가 잘 없어질 수 있, 있기 때문에 중고등학생들이 수면 시간이 막 아주 짧아서 여섯 시간이 안 되고 하는 경우에는 착용하기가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뭐 알레르기 결막염 심하거나 눈꺼풀 모양 등등에 따라 적합하지 않는 경우에 할 수 없는 부분이 있고요. 다른 문제로는 이제 일단 보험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비용의 문제라든지 매일매일 렌즈를 넣고 빼고 하는 것을 누군가 관리해줘야 하는 그런 현실적인 문제들을 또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근시 억제 안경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근시 억제 안경은 아주 여러 가지 디자인을 그동안 시도해봐 왔었는데요. 그중에 가장 최근에 시도되고 있는 것 두 가지 정도를 말씀드리자면, 기본적으로 가운데는 일반 렌즈와 동일한데 주변부에 약간 플러스 렌즈를 더해가지고요. 어, 다초점 안경과 비슷한 안경을 씌우면 일반 안경보다는 근시가 억제된다라는 그런 기전이거든요. 이거는 드림렌즈랑 약간 유사한 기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최근에는 이 주변부가 약간 보이는 게 조금 덜 보이는 부분이 있고 또 왜곡 현상이 있었었기 때문에 그걸 또 줄이기 위해서 아주 조그만하게 이제 플러스 디옵터를 넣으면 더 낫지 않을까, 뭐 이런 렌즈도 개발이 됐고요. 일반 안경에 대비해서는 근시 진행이 감소됐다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또 근시 억제 컨택트 렌즈라는 것도 있는데요. 아까 앞서 나온 각막 교정 렌즈는 하드 컨택트 렌즈고 밤에 착용하고 낮에는 벗는 거고요. 이거는 낮 동안에 착용하는 소프트 컨택 렌즈입니다. 그래서 일반 컨택트 렌즈 사용하는 것에 비해서 근시 진행이 억제가 됐는데요. 이것도 그런 안경과 마찬가지로 주변부에 이제 굴절을 조금 변화시켜서 어, 눈한테 성장하지 말라는 시그널을 주는 그런 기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러 가지 치료가 있는데 뭐가 가장 효과적인 치료인가? 이거에 대해서 이제 비교를 한 연구인데요. 보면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가장 강력한 효과를 보이는 건 아트로핀 안약입니다. 아트로핀 안약이 농도가 높을수록 효과가 좋고요. 중간 정도의 치료 효과를 보이는 건 앞서 나왔던 각막 교정 렌즈와 이제 주변부를 조절하는 컨택트 렌즈도 효과가 있었습니다. 근시 억제 안경도 약하지만 치료 효과를 유의하게 보였다고는 할 수 있겠고요. 지금 이 비교한 음, 이런 연구는 이천십육 년 기준이기 때문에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제 여러 가지가 나오면 계속 비교 연구가 나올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제 제가 어머님들하고 이제 근시 치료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굉장히 질문이 많아, 많으시거든요. 왜냐하면 새로 알게 되시는 게 많고 해서. 그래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몇 가지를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은, 안경을 제, 최대한 늦게 쓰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는데, 이제 첫 번째, 안경을 늦게 쓰면 근시 진행이 덜 되지 않을까라고 혹시 생각해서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라면 사실 그거는 옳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구에 따르면 안경을 일부러 늦게 씌우거나 일부러 저 교정을 해서 씌우는 것이 오히려 근시를 진행시킬 수 있다. 근시 진행 억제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이미 알려져 있기 때문에, 어, 굳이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은 어떤 아이들은, 어, 시력이 발달하는 시기에 안경이 꼭 필요한 아이들이 있거든요. 안경을 늦게 씌우면 시력 발달에 문제가 생기는 약시가 될 수 있는 경우에는 안경을 적절한 시기에 꼭 끼워줘야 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늦게 끼우는 건 좋지 않고요. 안경을 썼다 벗었다 하면 더 나빠질까요? 이것도 굉장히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요. 어, 만약에 어, 이 아이들의 시력이, 교정 시력이 정상이어서 단순 근시로 안경을 쓴다면 썼다 벗었다 한다고 해서 근시가 더 나빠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건 상관없다라고 보통 설명을 하는데, 이렇게 설-, 생각하시는 데에는 안경을 쓰고 있으면 눈이 나빠질 거야 라는 생각이 있으신 게 좀 있어서 그렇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꼭 설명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또 다른 측면으로는 아이들한테 안경을 일부러 썼다 벗었다 씌울 필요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되면, 왜냐하면은 이제 근시가 있으면 항상 눈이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루테인을 먹으면 눈이 좋아질까요? 라고 질문하시는데요. 루테인은 몸에서 합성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먹으면 눈 건강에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복용하는 것 자체가 나쁘진 않지만 루테인을 복용하면 근시 진행이 억제되는지에 대해서는 현재 근거가 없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복용을 굳이 해야 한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은, 어, 이것 역시 마찬가지로 눈에 뭐 나쁜 효과를 주지는 않겠지만 근시와 관련해서는 특별하게 저희가 근거가 없기 때문에 굳이 착용해야 한다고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드림렌즈는요, 이제 어렸을 때 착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착용할 수 있는 시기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성인들도 착용할 수 있는 렌즈예요. 그래서 시기가 뭐 언제까지 가능하고 이런 건 아니고 이제 오래 잘 착용하고 관리를 잘 하시면 십 년 이상 이십 년 가까이도 착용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원하는 나이까지 착용 가능합니다. 다만 렌즈 착용 중에 이제 근시의 양이 너무 늘어나서 렌즈가 어려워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또 수면 시간을 말씀드렸는데 중고등학생이 되면서 어, 수면 시간이 너무 짧아지면 드림렌즈가 착용이 어려워지는 경우가 좀 흔하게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아트로핀 안약이랑 드림렌즈를 저희가 가장 많이 하니까 둘 중에 뭐가 좋을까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요. 그냥 저는 뭐라고 주로 설명드리냐면 나는 안경을 쓰는 건 괜찮은데 근시 진행이 걱정이다 라고 하면 아트로핀 안약이 조금 더 쉬운 접근이 될 수 있고요. 나는 안경을 벗고 싶고 근시 진행도 억제시키고 싶다라고 하면 드림렌즈가 조금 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다만 드림렌즈나 아트로핀 안약 모두 다 이게 사용하는 게 필요한지 뭐 사용이 적합한지에 대해서 이제 상담을 한 이후에 전문의와 상담하고 진행하는 게 적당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였고요. 그러면 올라온 질문에 대해서 읽고 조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학생 아이가 불을 끄고 누워서 핸드폰을 계속 하는데 눈이 왜 나빠지는지 설명해 줘야 할 것 같아요. 뭐라고 말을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이 올라왔는데요. 일단 어두운 곳에서 보는 것에 대해서 그게 이제 근시가 점점 더 진행할 것이다 라고 어, 확실하게 얘기할 수는 없는데요. 어두운 곳에서 주변, 주변 환경이 어두운데 밝은 화면을 보는 것은 눈에 피로감을 주거든요. 그리고 또 가까운 거리에서 핸드폰을 보는 것은 근거리 작업에 해당하기 때문에 근거리 작업은 근시에 분명히 악영향을 주고요. 눈의 피로감도 이제 눈의 건강에 좋지는 않기 때문에 어, 근거리 작업과 이제 주변 환경과의 그런 밝기 차이 때문에 눈의 건강에 좋지 않다 이렇게 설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초등학교 오 학년 아이가 시력이 영 점 이, 영 점 삼이 나오고 잘 안 보인다고 하는데 드림렌즈와 아트로핀 중에 어떤 게 좋을까요? 라고 하셨는데요. 네, 아까 잠시 설명드렸는데 이제 시력이 사실 근시의 양을 바로 설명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일치하는데 시력이 동일해도 그 도수는 실제로 굉장히 달라요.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이라는 나이를 생각해 보면은 이제 아까 진행하는 나이로 보면은 진행 속도가 조금은 느려진 나이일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안경을 벗는, 안경을 안 쓰고 잘 보기 위해서는 드림렌즈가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트로핀이라고 하는 거는 눈을 이제 안경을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니고요. 아트로핀은 근시가 진행을 한다는 걸 가정하고 근시 진행을 억제시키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근시 진행이 별로 없다면 아트로핀 안약을 꼭 쓰지 않아도 되는 상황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질문은 어, 김안과 다니면서 아트로핀을 사용 중이신데 한 번 사용하면 육 년 이상 써야 한다고 설명을 들었다. 그럼 그 후에 약을 끊게 되면 갑자기 나빠지지 않을까요? 이렇게 질문하셨는데요. 글쎄요, 이제 육 년은 육 년 이상 쓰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일단 아트로핀은 저희가 사용을 시작할 때 뭘 가장 많이 설명드리냐면 어, 너무 단기간 사용하지 않는다. 왜냐면 삼 개월, 육 개월 정도 사용했을 때는 어, 이게 효과가 별로 지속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트로핀 연구들이 대부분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사용을 한 걸 가지고 이제 발표가 되었고요. 적어도 일, 이 년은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근시 진행이 얼마나 오래되느냐에 따라서 이 지속 기간이 달라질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아이가 만 칠 세에 근시가 많아요. 그리고 그때 아트로핀을 시작했어요. 그러면 만 십일 세, 십이 세까지도 근시 진행이 많다면 정말 오, 육 년 사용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만 십 세, 십일 세에 아트로핀을 시작했다면 아트로핀 쓰다가 본인 스스로 나이에 따라 근시 진행 속도가 느려지면 아트로핀을 또 중단하게 될 수도 있고요. 또 약을 쓰다 끊으면, 어, 다시 진행을 하게 되는 건 맞긴 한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농도 아트로핀보다는 저농도 아트로핀이 약을 끊었을 때 그런 저희가 리바운드라고 하는데 갑자기 다시 진행하는 양이 적기 때문에 예, 약을 끊을 때 한꺼번에 갑자기 끊지 않고 농도를 조금 조절해서 저농도로 바꿨다가 끊으면 이제 그런 반응을 최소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음, 일단 사시 수술에 대한 질문이 왔는데요. 팔 세인데 사시 수술을 꼭 해야 될까요? 수술이 늦으면 시력에 영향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일단 사시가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있긴 한데 이제 가장 흔한 게 뭐 간헐 외사시니까 간헐 외사시를 기준으로 말씀드린다면 간헐 외사시 수술이 늦어, 늦어서 근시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이제 간헐 외사시와 같은 일반적인 사시와 근시의 진행이나 시력은 별개로 생각을 하는데요. 다만 사시가 있으면 한쪽 눈을 잘 사용하지 않아서 시력 발달에 문제가 생기는 약시를 같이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약시 치료를 반드시 하면서 어, 그런 의미에서 사시 치료를 조금 서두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시 수술은 아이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고 시력과의 영향은, 어, 그런 경우에는 있을 수 있지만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근시와 별개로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지금 나와 있는 질문 모두 종료되었고요. 네, 오늘, 어, 근시 치료에 대해서 함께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지금, 어, 궁금하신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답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